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으로 긍휼히 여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아멘. 우리는 앞부분에서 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해서 어, 영적인 신앙생활만 음, 그 신령한 것으로 취급하여서 육적인 삶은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영지주의, 이런 쾌락주의, 이런 자들이 이 교회를 흔드는 음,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음, 우리가 부모의 사랑을 예, 기억하는 사람은 음, 내가 함부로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예, 죽기까지 그렇게 내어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함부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라. 바로 그것이 우리가 나아갈 신앙의 자세입니다. 우리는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되므로 결국 우리가 그 긍휼을 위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내 삶 전체에서 예배자로서 바르게 살아가려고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단들이 침투해서 결국 흔들리는 사람들, 회의에 빠진 사람들, 또 미혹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긍휼히 여기라. 의심하는 자들, 또 불에 시험에 빠진 사람들, 육체를 더럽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라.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사실 우리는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또 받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난자가 되어서 심판자가 되어서 남을 비난하고 심판할 그런 자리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또 그렇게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그들이 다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그렇게 충고하고 인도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여기 보면 에, 어떤 자를 그 육체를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라고 이십삼 절 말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면 그들의 따라가는 그런 신앙의 사상이라든지 그런 잘못은 옷까지도 미워하고 그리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되 두려움으로, 다른 번역에서는 보면 조심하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잘못이, 그들의 사상이 내한테 묻어오지 않도록 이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면서 우리가 그들을 긍휼히 여겨야 된다. 어떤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나서서 하, 전도한다고 자칫 예, 잘못된 사람들과 같이 그 길을 가면서까지 전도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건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유혹에 빠지고 잘못된 그런 신앙에 빠진 사람들요, 쉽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기도하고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진리를 선포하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우리가 따르지 않아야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요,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고 또 연약한 자들, 시험에 빠지고 잘못된 길 빠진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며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연약하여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음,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랄 것은 하나님의 긍휼이고 또 그렇게 넘어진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오나 주님 말씀처럼 항상 조심하면서 우리도 그 때가 같이 묻지 않도록, 그 잘못된 것이 묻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권면하며 하나님께 맡기며 그렇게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